이 노래 들어봤어? 노빈 씨의 애타는 한가슴을 달랠 수 있다면이란 곡이야. 조화의 축제를 앞둔 꿈세계에서도 종종 이 음악이 울려 퍼지곤 해. 여긴 꿈세계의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이야. 도시의 소음도 건축가의 다툼 소리도 들리지 않지. 누구의 방해도 없이 지금 이 순간의 풍경과 사람, 그리고 꿈을 느낄 수 있어. 정말 아름답지? 시간은 영원히 금빛 꿈인 황금의 순간에 머물러 있어. 술집의 우인, 기억의 정원에 기억하는 자, 방랑하는 레인저, 컴퍼니의 사절, 은하열차의 무명객, 그리고 나. 우린 각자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평등하게 이곳에 잠들어 있지. 미안해. 사실 난 밀입국자야. 역시 알고 있었구나. 내 고향은 오래전에 파멸됐어. 군단이 그랬을 수도 있고 곤충 떼짓을 수도 있지. 난 우주 난민이야. 페나코니의 많은 현지인처럼 말이지. 화합은 모든 사람을 포용해. 거기엔 멀리서 온 불황자도 포함되지. 가족은 그들을 받아줬지만 그들은 결국 이곳에 속할 수 없어. 이 휘황찬란한 대도시에서 누군가의 꿈은 페나코니겠지만 누군가의 꿈은 현실과 다를 게 없어. 물론 다들 처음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이곳을 찾아오지. 그건 나도 마찬가지고. 현실 속 내겐 이룰 수 없는 소원이 있거든. 그 마음이 너무 절실해서 꿈세계에서 이루고자 한 거야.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trace
엔트로피 상실증이라고 들어봤어? 아주 특이한 현상이지. 이 병에 걸리면 구조적으로 돌이킬 수 없는 만성 해리에 빠지게 돼. 다시 말해, 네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데 주변에선 그런 상실을 눈치채기 어렵다는 거야. 아무렇지 않게 달리고 점프하고 타인과 교류할 수는 있어. 그래서 정상처럼 보이지만 늘 남들보다 한 발 뒤처지지. 그렇게 점점 자신과 이 세상의 윤곽이 희미해질 때까지 뒤처지다 보면 현실과 꿈세계를 구분할 수 없게 돼. 현실이든 꿈이든 모두 산산조각나고 말거든.
이러니 내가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어. 상상이 돼? 꿈세계에서만큼은 차디찬 의료 캡슐에 있지 않아도 된다고. 또 의사 선생님의 조언을 신경 쓰지 않고 직접 듣고 보고 경험하고 생각하고 깨우칠 수 있잖아. 이 세계가 가짜라고 해도 이 느낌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해. 지금 이 순간처럼. 미안. 사정이 있어서 지금 당장 모든 걸 털어놓긴 어렵지만 어느 정도는 너에게 솔직해지고 싶거든. 사실 내가 시계공의 유산을 원하긴 하지만 서로 갈라서서 대립할 필요는 없잖아. 적어도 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Repeat wobbles, but how could I escape?
언젠간 알려줄게. 하지만 지금은 안 돼.
Unanswered questions, so now I'll
꿈에서 황무지를 뚫고 자라난 꽃봉오리가 아침 햇살을 향해 피더니 내게 속삭이더라. 혹시 초대장에 적혀있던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 라는 질문 기억나?
to trace the primal
봐, 이 꿈의 땅에선 뭐든지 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어. 괴로운 과거는 거품처럼 사라지고 마주하고 싶지 않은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지. 사람들은 왜 깊은 잠을 선택할까? 그건 아마 꿈에서 깨어나기가 두려워서겠지.
Born with no
갑자기 분위기가 무거워졌네. 미안, 이러지 말아야 했는데. 어떻게 분위기를 띄우는 게 좋을까? 그렇지, 열차에 친구들이 많다고 했지. 이런 상황이 있으면 주로 어떻게 해결해? 셀카라. 그러고 보니 몇 번이나 이곳에 와놓고 왜 한 번도 사진 찍을 생각을 못했지? 그런데 혼자 찍는 건 왠지 어색해서 말이야. 혹시 기념으로 같이 찍을래? 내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거든. 웃지 마. 자, 네가 들어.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trace the primal light. Let the clouds heal me of the sting.
잠깐 준비 좀 할게. 됐다. 그럼 찍을게. 하나, 둘, 치즈.
I dream.